예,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 가운데 예, 저는 오늘 마지막 절 말씀을 예, 보면서 아, 오늘날 이 시대에 예, 당시는 말할 것 없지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예, 너무나도 어, 이 직시하는 그런 말씀이 예, 아닌가. 삼 절, 그 마지막 삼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렇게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예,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예, 오늘날 이 시대적인 예, 모습을 발견한 것 같아서 예, 여러분 그 세상 마지막 때에는 중세에도 어, 교권이 있을 그때, 또 오히려 교권이 정치를 앞설 때도 있는 그때에도 멸망의 가장 큰 시작이 뭐였는가 하면 어, 세상 권력과 종교 권력의 타락이었고, 또 세상 권력의 타락 속에서 그것을 오히려 좋게 여기는 이들이 없지 않아 있었다. 그런데 오늘 마지막 그 하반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때를 보면 바로 마지막에는 어찌하려느냐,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그래서 모든 시대와 세대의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그 현상이 뭔가 하면 종교 권력과 세상 권력이 타락해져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도 하나님께서는 그 경외함이 악을 버리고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그래서 오늘 이십 절 말씀부터 이십오 절까지 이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이 경외함, 경외함이 없는 그 삶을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이 오늘 이십이 절 말씀 <coughs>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coughs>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거세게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어디에다가 비유하셨는가 하면 바, 바다에 파도가 칠 때에 해변에 모래가 있잖아요. 그럼 해변을 넘지 못하도록 모래로 경계로 삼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경계를 넘는 파도와 바다와 같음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바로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떨지도 아니하는, 어떻게 보면 어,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어, 알지 못하게 되어지는, 여러분 우리 옛날 속담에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그러잖아요. 금방 낳은 강아지가 이게 범인지 애민지 분간 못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떨지 아니하는 것, 경외라는 말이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것을 말씀하는 의미인데, 바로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떨지도 아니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너무 안타까운 마음속에서 너희가 이미 경계선을 넘어섰다고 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넘지 말아야 될 선을 이미 넘었음을, 그래서 그것을 무엇로 표현했느냐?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그랬습니다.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너희 백성은 뭐요? 어, 두려워하거나 떨지 아니하고 오히려 배반하고 그것도 오히려 더 심화되어서 반역하는 이 말씀이 상충됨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떨지 아니하고 오히려 배반하고 반역했다. 하나님께서는 바다가 육지를 넘지 못하도록 모래로 경계선을 쌓았는데 너희는 이미 이 경계선을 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모습을 어디에다가 비유해서 말씀하셨습니까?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예? 여러분, 우리 만약에 육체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육체적으로 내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다면 시각, 청각 장애인이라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아니면 시각장애이고 청각장애니까 보는 거 듣는 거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편하다기보다가도 모르고 지나가는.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패역한 모습을 너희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육체적으로 생각하면 시각장애가 있고 청각장애가 있다 그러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영적으로 하나님을 어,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떨지도 아니하고 경외하지 아니하는 그들을 가리켜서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오히려 배반하고 패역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늘 일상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억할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바로 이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여러분, 이른 비와 늦은 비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 신명기 십일 장에 구체적으로 기록된 말씀이 여기도 인용되어져 있는데, 너희는 마음에 이르기를 이른 비와 늦은 비, 우리로 말하면 봄 가을에 주시는 그 비, 그래서 이 곡식을 잘 자라게 하는, 얼마 전에 계속 가물다가 하루 그냥 많이는 안 왔지만 비가 이렇게 왔는데, 교회 뒤에 조그마한 밭에도 보면 여러 가지들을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보면은 물을 줘야 될, 그래서 저녁에들 물을 줬는데 아침에 비가 와서 그 오후에 이렇게 보니까 아, 정말 어제 모습하고 오늘 모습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하룻밤 사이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어, 발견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찬송가에 보면 주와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하나님이 어, 뭔가 이렇게 주신 그 아름다움, 여러분 아무리 아름답다고 해도 자연의 아름다움만치 아름답겠어요? 자연의 아름다움 같이. 어제 우리 청춘대학 스태프들이 화담숲 다녀왔는데, 제가 같이 동행을 해서 갔다 왔는데 너무 인위적으로 꾸며놓은 것도 있지만 그 자연을 이렇게 이용해서 꾸며놓은 것이 자연의 아름다움. 봄이면 봄, 여름이면 여름, 가을이면 가을, 어, 겨울에 백설 가운데서 또 푸른 소나무나 이런 모든 것들 보면 너무 아름답잖아요. 오늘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추수기한을 정하셔서 마지막에는 열매를 얻게 하시는 이 하나님을 바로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좋은 것을 누가 막았느냐? 이 이른 비와 늦은 비 또 때를 따라서 하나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추수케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을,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자고 말하지도 아니하니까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되느냐. 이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오늘 이 말씀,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너희가 물리쳤고 너희가 막았다고 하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영원토록 그 자리에 그냥 계세요. 하나님은 영존하시는 아버지, 늘 언제나 거기에 계세요. 본인이 멀리 떨어진, 멀리 떠나가니까 하나님이 멀어지잖아요. 그러고도 우리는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나를 멀리 떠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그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하면 내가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곳까지 달려가, 달려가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서 그것을 우리가 교훈을 얻어야 돼요. 탕자의 비유에서. 탕자는 아버지 앞에서 자기 몫을 달라고 쫄라가지고 그리고 가서 허랑방탕하고, 그런데 아버지는 자식이 집을 나간 그 순간부터 잊은 적이 없잖아요. 뭐를 봐서 아들은 굶어 죽게 되어져서 아버지 집을 찾아오는데 아버지는 이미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건 뭐를 말하느냐? 아버지는 우리를 멀리하지도 아니하고 언제나 그 자리에 계신 하나님. 네? 그 자리에 계신 하나님. 여러분, 그런 이야기 들어봤잖아요. 옛날에 뭐 삽짝 대문이야 뚫고도 들어오고 넘어도 들어오지만 집을 나간 자식이 혹시나 집에 돌아오다가 문이 걸려 있으면 못 들어올까 봐 방문 고리를 옛날에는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그 문고리를 보면은 이렇게 걸 수 있게끔, 그것도 또 어떻게 잘못 걸을까 봐 거기다가 숟가락도 꽂아놓기도 하고. 근데 집을 나간 자식이 있으면 삽짝 대문도 그냥 이렇게 조금 젖혀놓고 문고리도 걸지 아니하고, 그것이 기다리는 부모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모습들이잖아요. 우리가 탕자의 비유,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의 비유를 보면 바로 상곡, 거리가 먼데도 자식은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를 못 봤어요. 누가 먼저 달려갔어요? 아버지가 멀리서 오는 자식을 보고 측은히 여겨서 알아보고 달려가서 목을 안고, 바로 오늘도 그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그 오히려 그 백, 너희 허물이 이러한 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악이 너희로부터 좋은 곳을 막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육 절 말씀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 말씀 초두에 보았듯이 종교 권력과, 여러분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국민이 지도자를 걱정하고 성도들이 교계 지도자들을 걱정하는 이 시대에 까꿀로 뒤집어져 버린. 오늘 세상적인 권력도 종교 권력도 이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본이 되어지고 모범이 되어져야 될 앞에 있는 지도자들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영적 지도자들이나 육적 지도자들이나 썩어 문드러졌음을 말씀하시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 말씀, 말씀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느 때보다가도 기도해야 될 때이고 기도해야 되고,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이제 뭔가 이렇게 사분오열되고 깨지고 이 흐트러진 이거, 예, 이거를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묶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보세요. 지도, 지도자들의 말장난 때문에 다 이렇게 뭔가 깨어져 가는 거. 그러나 우리는 그런 세상을 보고 쫓아가는 우리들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계신 아버지 앞에 우리가 무엇보다가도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은혜를 받는 그것을 깨닫고, 오늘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다고 했는데, 나의 허물만이 허물이 아니라 민족의 허물이 나의 허물이 되고 나의 죄악만이 나의 죄악이 아니라 이 나라의 이 민족의 죄악이 나의 죄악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의 후대들이 살아가야 될 이 나라고 이 민족인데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고, 하나님, 이 백성이 이 나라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나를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나를 오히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배척한, 예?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그 하나님을 이들이 배척하는, 예? 그 한계를 넘어버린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나의, 내가 주님 앞에 영안이 열려지게 하시고 영음을 듣게 하옵소서. 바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떨며 경외하는 우리들, 오히려 하나님을 배반하고 반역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때를 따라 주시는 그 하나님, 추수의 기한을 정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자고 말하지 아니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자고 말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든 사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이 말씀이 거울되게 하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대 백성들의 패역함을 하나님이 보시고 이들이 넘지 말아야 될 선까지 넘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하냐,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 하나님을 오히려 반역하는 이들의 삶의 모습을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서 주시고 추수에 정한 기한을 주셔서 우리들에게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자고 말하지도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 앞에 떨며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든 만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느끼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다음 주일날 우리 성도교회 어울림 한마당이 있습니다. 우리 준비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지혜와 믿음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어울림의 한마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가 어울림 속에서도 영적으로 서로 위하여 기도하며 주의 사랑으로 격려하며 믿음 안에 하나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어지는 또 제주 선교회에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복음 전하고 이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그 수고가 우리 교회의 은혜가 되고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귀하신 생명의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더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또 이렇게 브이아이피 새신자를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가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백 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로 우리가 또 이렇게 결심하고 진행하는 가운데 있는데 꼭 백 일에 채우지 못하더라도 기도하는 일, 말씀을 상고하는 일에 진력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내가 영적으로 바로 설 때에 하나님이 내 모든 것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심을 깨닫는 저희들이 또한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